네, 오늘은 저희 집에 손님이 옵니다. 그래서 집에 좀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환기도 지금 시키고 있고 좀 이것저것 오늘은 좀 준비할 게 많네요. 부지런 좀 떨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오해가 될 만한 것들은 조금 치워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손님과 함께 먹을 거는 냉동 삼겹살 먹을 겁니다. 네, 오랜만에 또 먹어본 지도 오래됐고, 그래서 뭐 그 친구도 이제 고기만 다 된다고 하길래. <laughs> 야, 아껴뒀던 묵은지 하나 꺼내요 지금. 이거 진짜 아무 때나 제가 꺼내는 거 아닌데 이건 이제 몇 포기 안 남았어요. 그래서 아껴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꺼냈습니다. 네, 지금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현관문 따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들어와.
네, 고맙습니다.
여기. 어서 오세요.
초대해 주셔서.
예, 5층이라 좀 걷기가 그냥 등산한다 생각하고 밖에는 좀 추울 거야.
아, 네.
그래서
괜찮던데 오늘? 이쪽이 아닌가?
맞아.
네.
지금 우리 집 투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걸 다 쓰신다고요?
이거 다 쓰지.
아, 부자네.
어.
<laughs> 아, 그 저번에 약속했던 와인, 샴페인.
아, 그거?
네.
아, 고마워. 와, 이거야?
근데 이건 스파클링 그거예요.
야, 또 잘 먹을게. 고마워. 저 언니분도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굳이 또 오셔가지고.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자, 오늘 또 예, 말씀하시죠.
저는 네. 술생술사 채널의 수량갱이라고 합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언니랑 같이.
꼭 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뭐 어떻게 <laughs> 제가 그랬나요?
그때 꼭 오라고 막 그러지 않으셨어요? <laughs> 네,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자리를 좀 마련했어요. 원래 대표는 그냥 이렇게, 예, 막, 와, 예.
그쵸, 막 올려야죠. 그 전에 소맥을 좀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렇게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요. 예, 첫 이렇게 손님이 양갱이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안타깝네요. 저도 <laughs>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네.
<laughs> 자, 어쨌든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아, 반갑습니다.
건강하시고, 예. 아, 잘 따랐다.
아, 맛있죠?
그래서 와, 진짜 잘 따랐다.
꿀맛 나네. 아,
이야.
나는 소주를 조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참, 이 두 분 오셔가지고 참 까탈스러워요.
아, 소주를 못 먹어갖고. 지금 30분 동안 일만 하셨어요, 지금.
아까부터 지금 뭐지? 지금은 세팅 다시 한 거야 이게, 여러분들.
소금 후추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아, 후추 맞아. 아, 후추.
응, 소금 후추, 뭐 이런 거.
아, 그건 좀 아시네.
응, 응, 응.
뭐, 소금도 필요합니까 혹시?
약간의 소금과
네, 예, 예, 예.
예. 아, 네, 그릇이 없어가지고 일단 후추는 좀 뿌리고.
아, 집게 하나 더 없어요? 혼자 하시는 거.
그러니까 이지콜 그게 뭐지?
<laughs>
그 벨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럴까요?
띵동.
예. 이거 저 묵은지 한번 올려야 돼. 이거 묵은지 특별한 손님 와가지고 제가 꺼냈어요. 이거. 야, 갑니다.
오.
야, 이거.
근데 진짜 되게 오래된 묵은지 같아.
오.
예, 진짜 오래됐어.
맛있겠다.
원래는 묵은지가 아니었는데 <laughs> 안 먹다 보니까 묵은지가 자연스레 됐어요.
얼마나 돼?
아.
<laughs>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만든 묵은지.
아.
예.
그 사이 소맥을.
예, 그거 쉬고 저는 이거 쓸게요. 그러면.
그 청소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이거 그렇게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너무 놀랬네, 지금.
이거 집에서 고기 구워 먹는 집게요.
아, 진짜요?
예. 오.
처음부터 그렇게 사용하신 거예요?
예, 처음부터.
아. 근데 나온 용도가 왠지 만들어질 때 뭔가.
<laughs>
<laughs>
의심은 돼 나도. 근데 이게 대전에 있을 때 그때부터 썼던 걸 갖고 온 거거든.
네, 네.
그래서 자, 뭘로 쓰실래요?
저걸요. 노란.
요걸로요? 아, 요걸로.
뭘 쓰던 상관은 어차피 다 입으로 들어갈 건데, 우리 입으로.
근데 이게 잡기가 더 좋은.
<laughs> 야, 지금 내가 8월 달에 왔으니까
<laughs> 이쪽으로 이사 온 지 얼마나 되셨다고 하셨죠? 8월? 그거 얼마 안 되셨네요.
얼마 안 됐지. 이제 한 세네 달.
아직 겨울은 안 나신 거네요, 여기서.
이제 겨울을 한번 나야지. 그러면은 근데 괜찮더라고요. 저기 뭐야, 난방도 빵빵하고. 예, 그래서
예, 이게 넓어가지고 좋네요. 다 쓰는 게 너무.
요즘 안 써, 근데.
<laughs>
<laughs> 쓸 일이 없어. 추워지고서 이제
아, 그쵸, 그쵸.
아, 좀 불이 현찮지?
그러니까 아니야, 가스 많아.
아까 그 가스가 다 됐네.
많은데 왜냐면 이게 차가워지면 가스가 내려앉거든요.
하게 해주고.
진짜.
힘드시죠? 다시는 초대 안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아니야.
<laughs> 피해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대전에 있어.
아.
그래서
<laughs> 여기 있는데. 저 이제 집도 알아요. <laughs> 거짓말 못해, 이제. 거짓말.
그래, 뭐 와도 되는데 다음에는 외식으로 한번 하자고.
<laughs>
외식으로.
왜 씨. 지금 너무 그 피곤해지신 것 같아.
<laughs> 지금 정신이 없어.
왜냐면 혼자 해도 이거 세팅하는 게 진짜 힘들거든. 누가 와가지고 이게 신경이 또 쓰이니까.
아니요. 뭐 저기 뭐 양갱이가 왔는데 뭐 이 정도는 해줘야지. 혹시 와사비 먹니? 혹시 여기다가 아, 고추냉이.
좋아하죠. 고추냉이라고 해주세요. 되게 지적을 많이 당해가지고.
와, 진짜 고추냉이다.
그것도 계속 하잖아? 근데 뭐라고 안 하더라고.
여기는 계속 뭐라고 할
아니, 포기했나요, 포기. 아.
<laughs> 그런 것도 좀 있어. 그 내 악플러 분들, 시어머니 분들께서 계속 아무리 뭐라고 해도 이제 꿋꿋한 모습을 보이니까, 예, 뭐 요즘은 잘 안 하시더라고.
반응이 없으니까.
불을 줄였네.
누가? 누가 저랬어?
글쎄요.
저는 계속 이러고 있어. <laughs> 여기서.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고개를 걷고 있어요.
알 수가 없네.
요즘에 내가 알코올 치매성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예.
알 수가 없네, 정말.
자, 그럼 저 우리 그 저기 안주 하나씩 말고선 그 다음에 사이드 하고선 그 다음에 하나 먹읍시다.
그래서, 네. 그러니까 만들고, 왜냐면 이게 너무 빈속에 지금 내리 세 잔은 힘들어, 힘들어.
예. 팍팍.
이거 김치 좀 잘라야 되지 않아요?
네, 그거 좀, 그치.
좀 이따가.
조금 이따 잘라야지. 아, 언니 오셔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왜 구박해요?
구박댕이에요.
<laughs> 왜 우리 언니 구박해요?
아, 아니야, 그거 하는 게 아니야.
여기 가족이야, 지금.
아니야. 아, 잘 오셨다고.
<laughs> 본인이 불러놓고. <laughs> 나는 얘기 생각도 안 했어.
구박은 <laughs> 가족만 할 수 있는
<laughs> 오히려 나는 꼭 오시라고 막 그때, 어?
아, 아니, 저번에 그 같이 치킨집에서 맥주 먹었는데 언니분이 성격 되게 좋으시더라고.
빈말이야, 빈말 아니었어.
그때 나한테 막 세다 그러고 언니가 너무 착하다고 막 계속, 계속 그랬잖아.
<laughs> 그러니까. 짠.
짠.
아. 아.
음.
냉삼은 배신을 안 해. 진짜. 응?
음.
아. 아, 오늘 지금 밖에서 본 거 잘했네. 괜찮네.
음. <laughs> 올해 이게 마지막이 될 거예요. 밖에서 먹는 게.
아마도 마지막이 되겠지. 솔직히 캠핑 온 것 같은 느낌 좀 들잖아요? 아, 전혀 안 드나요?
그냥 그렇다고 해. <laughs>
<laughs> 참, 언니는 왜 오셔가지고 전혀 도움도 안 되시고 나한테.
한 잔에 아예 없네.
아이고, 아이고.
아, 오르냐고 힘들었지 저기서 걷기 좀 생각보다 멀어 그 제기역에서.
아, 아유. 아니, 생각보다 멀더라고요. 응. 응. 가까운 줄 알고.
그래, 불편했단 얘기구나.
<laughs> 땀이 나더라.
아, 그래요.
그래서 추운지도 몰랐다. 그래서 여기서 하자고 막 그랬는데. <laughs> 근데 이 김치는 언제 잘라요, 이제?
아, 이거 맛있다니까 진짜. 내가 먹어봤잖아.
진짜 맛있어 보인다.
좋네. 아니 맨날 혼자 있다가 사람 오니까 북적북적 되니까.
네, 네. 응. 좋죠. 근데 그러고 이제 싹 빠지면 되게 허전할 거예요.
아, 이제 그때 이제 설거지부터 해가지고 그냥.
이거는 허전함이 아니라.
있으면 피곤하고 가면 허전하고 약간.
오, 김치 진짜 맛있네요.
김치 맛있지. 좁게 맛있어.
이쪽 거요?
기름 많이 먹은 거 많이 많이 드시고. 너는 원래 그냥 비혼주의지. 지금까지 뭐 안 간 거 보면은 일부러 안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네?
그런 사람이 어딨어.
와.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가고 싶은겨? 있으면?
근데 지금은 늦었어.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뭐 그냥 이렇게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뭐 <laughs> 있으면 뭐 연애나 좀 하고 뭐 이런 정도지.
그래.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
굳이 뭐 왜냐면 늦었어요. 늦었어.
그래. 뭐 솔직히 빠른 건 아니여.
뭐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빠른 건 아닌데.
갑자기 킹 받네. <laughs>
<laughs> 잘 될겨. 아니 뭐.
갑자기 막
<laughs> 아니 뭐.
위로가 되네.
<laughs> 근데 이제 실제로 참 보면은 참 더 얼굴이 더 동안이기도 하고.
아, 그만해요. <laughs>
<laughs>
한잔해.
포기해라 그냥. 그냥 혼자 살아. 우리 그냥 영상이나 찍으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하다가 그냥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뭐
좋은 일도 있고 하겠지.
이게 행복이지 뭐.
그냥 뭐.
잘 싸먹네. 이거 좀 더 씻어올까? 어떻게? 일단 드셔보시고. 아이고, 그나마 없어 죽겠는데. 하여튼 언니 MVP요.
MVP는 뭐예요?
VIP도 아니고.
VIP인가? 김치도 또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이거 청양고추 통으로 있어요?
통으로 있지.
일단 김치 또 가져오실게요.
이거 누르라니까 아까 땡겨준다고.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각자 또 먹는 스타일이 또 다 달라.
통으로, 통으로, 통으로.
<laughs> 그게 문제야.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셨으면 <laughs> 아시겠지만 저무 다 안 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먹는 스타일. 아,
무조건 그거 뭐지?
<clears throat> 통으로 드시구나.
통으로 먹어요. 이렇게 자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근데 매워?
예, 자, 짠 합시다. 알겠습니다.
그냥 그걸로 해. 원래.
네, 짠.
아, 맥주를 하나 더 살 걸 그랬네. 맥주가 없는데.
아, 진짜?
아직.
아, 더 사올 걸 우리가.
청병력.
아니.
그럼 얘기하시지.
사올까요 그냥? 맥주?
아니에요.
어?
<laughs> 괜찮아요.
그러면
고기나 먹자 오늘.
둘이 먹고 있어.
이게 다야? 끝이야?
끝이야. 맥주가 없어. 뭐 드세요? 맥주?
그냥 아무거나.
가지 말란 얘기는 안 하네. <laughs> 아, 진짜 진짜 갔다 올게요.
네. 5분.
다음부터는 여자 부르면 안 되겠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지금 오늘 제대로 이제 여자 유튜버는 안 되는구나.
아, 아닙니다.
<laughs>
애프터 서비스까지 화끈하게.
화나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
<laughs>
예.
여기서 막 욕하는 소리 들렸는데.
자, 아, 그래.
<laughs> 야, 이씨, 막
들렸어? 아니 잠깐 갔다 왔는데 김치 다 먹었어요.
아,
맛있더라고요.
이야,
맛있더라.
<laughs> 김치 갖고 와야겠다. 야.
너무 좋아요.
자, 뭐 없네. 다 먹었네. <laughs> 아니 김치 치운 거야?
<laughs> 잠깐 치운 거예요, 위로. 저기.
야,
예. 와.
아 맛있다.
고기도 많이 드세요.
이제 좀 먹어도 돼?
<laughs> 이제야, 이제. 이제 좀 약간 쌀쌀해졌어요.
이거 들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들어갈까요?
이미 눈빛은 가 있네.
들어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잠깐 자리 이동 좀 할게요. 안쪽으로. 대한민국 남자들 힘없습니다. <laughs> 하란 대로 해야 돼.
가시죠.
자, 가시죠.
오, 괜찮나요?
자,
그럼 상으로 바꿀까요? <laughs>
너 가. <laughs> 너 가 그냥 집에.
아니, 그래서 무슨 얘기까지 했죠?
모르겠어요.
맥주 사온 얘기까지 한 것 같은데 한잔 하시죠.
이제는 힘들어가지고 나도 이제
<laughs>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힘들어. <laughs> 그냥.
설거지 이제 가위바위보 하고 갈까요?
아.
<laughs> 이제.
아이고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에, 아이 뭐 아니에요. 뭐 다 그런 거지. 자, 짠하시죠. 예. 아,
오늘 주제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러게요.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laughs> 정신없이 계속 세팅만 계속.
세팅.
세팅지요.
저번 만남 때는 되게 말도 못했거든요. 이번엔 말 엄청 잘하네. 응?
그게 아니라 그때는 이제 탐색전이잖아요.
말이 얼마나 많았는데.
탐색전이고 약간 이제 좀 조심해야 되니까.
아,
근데 김치가 진짜 맛있네요.
그죠?
네.
다음부터 이렇게 좀 묵은지를 만들어야겠어요.
음.
자, 오늘 여러분들 저기 양갱이랑 그리고 또 양갱이 친언니랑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재밌는 또 맛있는 한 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그냥 봐주시고요. 또 그냥 뭐 부족한 점 있어도 그냥 넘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자, 양갱이님
네, 저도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끝.
끝.
뭐야?
뭐야?
뭐 더 얘기해야 돼?
관심 없어.
정말 맛있게 너무 잘 먹었고 여기서 여기 갔다가 저기서 저기 갔다 저기서 여기 갔다 여기까지 오시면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예. 아, 그래.
저희 둘 때문에 <laughs> 다음번에도 그거 괜찮으시면 또 초대해 주셔도 되고요.
아, 다음에 외식으로.
아, 외식, 외식.
외식으로.
아, 네, 네.
자, 하여튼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설거지빵 한번 갈게요. 자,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
야, 이거 좀
긴장감, 긴장감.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어, 감사합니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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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